네, 안녕하세요. 주인씨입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이제 3달 반 정도가 지났고요. 사실 영상 강좌를 올린 기간만 하면 2달 반 정도인 것 같은데요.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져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좋은 소식도 있고 지금 이제 영상 13화를 올려야 되는데 주인씨가 마침 이번 주는 조금 바쁜 기간이다 보니까 그래서 주인씨가 특별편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자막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대충 만든 로고 아닌 로고 <clears throat> 이 템플릿 세트 파일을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예요. 사실 생색내기에도 부끄러운 아주 간단한 템플릿이에요. 하지만 세상에 공짜 싫어하는 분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템플릿을 받는 방법은 이 영상 끝부분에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이 사이 동안 주인씨는 무슨 내용을 말할 것인가? 이번 기회에 주인씨로서 여러가지 소식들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주인씨에 대해서도 알아가고 좋은 꿀팁도 챙기고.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Q&A 시간부터 가져볼게요. 개인적으로 저에게 메일을 보냈던 내용이거나 이 유튜브 채널 그리고 영상에 관련해서 오프라인으로 들어온 질문들을 토대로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주인씨는 영상을 배운 적이 없다. 두둔. 네, 맞습니다. 저도 영상을 전문적인 학문으로서 배우고 이런 적은 없습니다. 오로지 100% 독학이고요. 하지만 제가 독학할 때 너무 힘들었던 점이 있었는데, 물론 모든 교육계 크리에이터 분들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영상 프로그램을 알려주는 일부 사람들의 설명들을 보다 보면 최소한 이 정도는 알잖아? 라는 뉘앙스로 초보라면 모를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은근히 휙휙 넘기는 게 많더라고요. 그렇게 넘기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초보자한테는 꼭 알아야 할 부분들이고, 배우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뜬구름 잡는 듯한 지식, 즉 야매 지식으로 배우시게 될까봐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니, 다들 설명들을 그렇게 잘 하시는데 뭔가 기초의 일부분들이 뻥뻥 빠져있는 느낌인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교육계 크리에이터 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일부 사람들이 그렇게 영상을 올리시던데 제가 볼 때는 교육을 가장한 유튜브계의 시간 루팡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게 항상 아쉬운 마음이 들었었고, 소소하게나마 지금은 이것저것 알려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된 주인씨로서 가급적이면 정말 처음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제작에 대해 최대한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은 유튜버가 되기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주인씨는 따로 하는 일이 있나? 본업은 뭘까? <laughs> 저도 사람인지라 개인적인 일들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겠죠. 일단 표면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은 현재 대학원 석사 과정을 수료 중인 점만 밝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간단한가요? <clears throat> 하나만 생뚱맞게 더 말씀드리면 영상을 하기 전에는 음악을 했었던 사람이에요. 이게 무슨 개소린가 싶죠?
<clears throat> 네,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세 번째, 주인씨는 많이 아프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일단은 뭐 맞다, 주인씨는 상태가 좀 안 좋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생활이 좀 불규칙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최대한 건강해지려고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답니다. 멀쩡해요. 괜찮아요. 뭐 아마 네, 괜찮아요. 네, 이렇게 구독자도 적은 주제에 Q&A를 하려니까 되게 좀 민망하네요. 일단은 실제로 들어왔던 질문들이어서 이렇게 답변을 드렸고요. 자, 처음에 말씀드린 템플릿 파일을 얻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1단계 주인씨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 2단계 지금 이 영상에 댓글로 메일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보너스로 응원 메시지도 달아주시면 주인씨가 아주 기분이 좋겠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주인씨가 템플릿 파일과 함께 이 템플릿에 필요한 글꼴까지 같이 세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때요? 아주 쉽죠? 자, 그럼 지금까지 주인씨였고요. 여러분의 열정이 변함없기를 바라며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